오늘 이 시간은 에픽테토스라는 한 철학자의 말을 조용히 데려와 보는 시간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해 우리가 품는 생각이다. 이 말은 차갑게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가장 따뜻한 위로에 가까운 말입니다. 모든 것이 다 내 잘못이라는 뜻이 아니라 적어도 내 안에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직 남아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에픽테토스의 삶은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자유인이 아니었고 몸은 노예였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보면 가장 밑바닥에서 시작한 인생이었습니다. 가진 것 하나 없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미래를 마음대로 설계할 수 있는 위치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조용히 마음속에 세운 기준은 단 하나였습니다. 누가 내 몸을 묶을 수는 있어도 내 마음까지 빼앗을 수는 없다. 그래서 그의 말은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나온 고백처럼 들립니다. 자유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하는 말보다 묶여있던 사람이 그래도 내 마음만은 내 것이다라고 말할 때 그 말은 훨씬 깊이 가슴을 울립니다. 그가 내린 결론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통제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라. 내 평온은 거기서 시작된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고, 억울한 말을 들었고, 버려진 것 같은 기분을 느꼈고, 병 앞에서 작아졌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속에서는 이런 말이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든 건 다 저 사람 때문이야. 자식이 이렇지만 않았어도 이렇게까지 지치진 않았을 텐데. 배우자가 조금만 나를 이해해줬어도 내 마음이 이렇게 텅 비어 있지는 않았을 거야. 이 말들 속에는 분명한 상처와 서러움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틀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오래 참아왔고 아무에게도 티내지 않고 버텨왔고 책임질 일을 책임지며 살아온 사람일 테니까요. 하지만 에픽테토스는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자고 조용히 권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무엇인가? 당신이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것과 그래도 바꿀 수 있는 것은 어디까지인가? 과거를 바꾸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미 지나간 말, 이미 정해진 관계의 역사, 이미 흘러간 세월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타인의 마음도 마음대로 바꿀 수 없습니다. 자식의 성격, 배우자의 기질, 형제자매의 가치관, 주변 사람들의 입버릇은 우리가 마음먹는다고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평생을 그쪽과 씨름하며 보내곤 합니다. 저 사람만 달라지면 내 마음이 좀 편해질 텐데, 저 말만 안 들었어도 지금 이러지는 않았을 텐데, 이렇게 바꿀 수 없는 것들 앞에서 계속 싸우다 보니 결국 지치는 것은 나 자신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우리가 진짜 해야 할 질문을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럴까? 대신 그렇게 행동하는 저 사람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왜 그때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대신 그 일을 겪은 지금 나는 어떤 태도를 선택할 것인가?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해 있던 질문을 나를 향한 질문으로 돌리는 순간 우리는 조금씩 관찰자가 됩니다. 상처만 입는 사람이 아니라 상처를 바라보고 다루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하나 떠올려 봅니다. 자식이 일주일 보름 한 달씩 연락을 안 한다고 해봅시다. 사실은 하나입니다. 연락이 없다. 그런데 그 위에 마음이 덧붙이는 생각은 끝이 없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거야. 결혼하더니 부모는 뒷전인가 봐. 처갓집에는 그렇게 잘 가면서 혹시 어디 아픈 건 아닐까? 내가 그날 괜히 그런 말을 해서 마음 상했나 보다. 사실은 단 하나인데 생각은 10개, 20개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 속에서 서운함과 불안이 함께 자랍니다. 이때 에픽테토스의 말이 들어옵니다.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건 정말 연락이 없다는 사실인가? 아니면 그 사실 위에 올려놓은 수많은 해석들인가? 이 질문은 차갑지만 당신을 비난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마음을 구해내기 위한 질문입니다. 사실과 해석을 분리하는 일. 이게 첫 번째 연습입니다. 사실은 고요합니다. 해석은 떠들썩합니다. 사실은 단순합니다. 해석은 복잡합니다. 사실은 그대로인데 해석은 내 기분과 상태에 따라 모양을 바꿉니다.
똑같이 연락이 없는 상황에서도 어떤 날은 바쁘겠지 하고 넘기고 어떤 날은 이제 나를 신경도 안 쓰는구나 하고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상황보다 중요한 건 그 상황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픽테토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묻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내 마음 속에서 가장 시끄럽게 떠드는 목소리는 누구의 것인가? 사실의 목소리인가 아니면 오래된 상처와 두려움의 목소리인가? 당신이 지금 느끼는 감정은 단지 오늘 하루만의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오래전에 들었던 말, 오래전에 느꼈던 서러움, 오랫동안 혼자 참아왔던 고독이 오늘의 장면에 더 씌워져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감정을 없앨 수는 없습니다. 다만 그 감정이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차리면 감정에 끌려다니기만 하는 삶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까지 상처가 되는 건 오늘 그 한마디 때문만이 아니라 그동안 쌓인 내 상처가 함께 반응하고 있기 때문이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진정할 공간을 찾습니다. 다음으로 필요한 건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의 구분입니다. 이 말은 너무 많이 들었던 말 같아서 진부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이 기준은 점점 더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체력도 시간도 감정도 예전만큼 넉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힘으로 밀어붙일 수 있었습니다. 억울해도 참을 힘이 있었고 또 시작할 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깊이 흔들립니다. 그렇기에 더 이상 모든 것과 싸울 수도 모든 것을 다 안고 갈 수도 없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은 이렇습니다. 자식의 마음, 배우자의 성격, 형제자매의 선택, 세상 돌아가는 흐름, 이미 지나간 과거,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여기에 지나친 기대를 계속 걸어두면 마음은 늘 허기진 상태가 됩니다. 상대가 잘해주면 조금 채워지고 실망시키면 순식간에 바닥을 보입니다. 반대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이렇습니다. 오늘 내가 선택하는 말, 오늘 내가 취하는 태도, 오늘 내가 거리를 얼마나 둘지, 오늘 내가 나 자신에게 어떻게 말할지, 오늘 내가 무엇에 시간과 마음을 쓸지.
여기에 조금씩 더 많은 관심을 돌리는 연습을 하는 것. 이게 에픽테토스가 말한 내면의 주권입니다. 관계에서 이 기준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 한 명을 떠올려 봅니다. 자식일 수도 있고, 배우자일 수도 있고, 시댁 식구나 친정 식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있을 겁니다. 왜 저 사람은 늘 로 시작하는 문장일 가능성이 큽니다. 왜 늘 자기 위주로만 생각할까? 왜 늘 말을 저렇게 할까? 왜 늘 약속을 가볍게 여길까? 이런 문장 속에는 저 사람이 바뀌어야 한다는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깨질 때마다 더 깊은 실망이 찾아옵니다. 이때 한번 방향을 바꿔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사람은 당분간 저대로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나는 이 관계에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내 기대를 조금 줄이는 것이 나를 덜 아프게 할까? 아니면 한 번은 솔직한 마음을 꺼내보는 것이 나에게 더 필요할까? 누군가에게 한 번도 내 마음을 말하지 못해서 더 힘들었던 관계도 있고, 계속해서 기대만 걸었다가 상처만 깊어졌던 관계도 있을 겁니다. 모든 관계에 같은 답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공통된 기준은 하나입니다. 내가 선택하는 방식이 나를 더 존중하는 쪽인가? 나를 더 소모시키는 쪽인가? 에픽테토스는 세상을 바꾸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묻습니다. 지금 그 자리를 대하는 내 태도는 내 편인가? 내 적인가? 몸과 건강의 문제도 이 철학과 깊게 연결됩니다. 젊을 때는 잠깐 아파도 금방 나아지겠지 하고 잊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작은 통증 하나도 마음을 크게 흔듭니다. 검진 결과에서 새로운 단어가 나오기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밤에 잠이 오지 않을 때 우리는 미래 전체를 한 번에 끌어다 머릿속에 올려놓습니다. 나중에 더 나빠지면 어떡하지? 큰 병이 찾아오면 어떡하지? 아이들에게 짐이 되면 어쩌지? 이런 생각들은 자연스럽지만 에픽테토스의 관점에서 보면 통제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아직 오지 않은 미래 전체를 오늘 혼자 다 짊어지려고 할수록 오늘의 마음은 더 지쳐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의외로 소박합니다. 오늘 한 끼를 조금 더 가볍게 먹는 것, 오늘 내 몸에 맞는 정도로 조금 걸어보는 것, 오늘 잠들기 전 몸의 한 부분에 손을 얹고 그래도 여기까지 버텨줘서 고맙다고 말해보는 것. 이런 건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의사가 병을 진단하고 치료 계획을 세워줄 수는 있지만 그 과정 전체를 견디는 내 마음의 태도는 오롯이 내 몫입니다. 통증이 사라지진 않더라도 그 통증을 바라보는 나의 자세는 바꿀 수 있습니다. 몸을 원망하는 대신 그동안 내가 너를 너무 몰아세우고만 살았구나 하고 말해주는 것. 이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태도지만 분명히 가능한 선택입니다. 생활비와 노후에 대한 걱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돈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내가 떠난 뒤에 이게 어떻게 쓰일까? 형제들 사이, 자식들 사이에서 이게 또 다른 갈등이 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은 멈추고 싶어도 쉽게 멈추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똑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준비와 아무리 고민해도 내 힘으로는 바꿀 수 없는 결과, 미리 정리할 수 있는 서류, 미리 해둘 수 있는 말, 남겨야 할 것과 미리 써도 괜찮은 것을 구분하는 일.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반대로 시간이 흘러 가족들이 각자 어떻게 선택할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나의 영역을 벗어난 일입니다. 에픽테토스식으로 보면 거기까지 내 마음이 들어가서 감시자가 되려 할수록 나는 평생 쉬지 못합니다. 여기까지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다라는 선을 내 마음속에 그어주는 것. 그 선은 무책임함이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기 위한 경계입니다. 에픽테토스가 강조한 또 하나의 지점은 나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우리는 누군가 힘들다고 말하면 이렇게 위로합니다. 괜찮아. 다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너는 이미 잘하고 있어. 너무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마. 그런데 정작 나 자신에게는 이런 말을 거의 해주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나에게는 늘 더 엄격했습니다. 이 나이 먹고 왜 아직도 이 모양이냐? 그때 그렇게만 하지 않았어도 지금 이러지는 않았을 텐데. 내가 제대로 못해서 이 사단이 났지. 과거의 나를 향한 비난과 현재의 나를 향한 실망을 매일같이 쏟아붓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분명히 말릴 것입니다. 그렇게까지 말하지는 마. 그 사람도 최선을 다했을 거야. 그런데 그 사람이 나일 때는 이상하게도 말려줄 사람이 없습니다.
에픽테토스의 철학을 오늘 나에게 적용해 본다면 이 한 문장을 바꿔볼 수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어떤 태도를 택할 것인가? 나를 함부로 다루는 사람 앞에서는 서운해하면서 정작 나는 나를 하루에도 여러 번 함부로 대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는 것입니다. 당신이 살아온 세월을 떠올려 보세요. 완벽하지 않았더라도 그때그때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선택해온 나날들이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알고 보면 남들보다 나에게 더 엄격한 사람이 바로 나였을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조금 다른 태도를 선택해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온 나 참 잘 버텼다. 돌아보면 아쉬운 순간들도 많지만 그때의 나는 그 상황 안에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었구나. 이 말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에게 줄 수 있는 말입니다. 이 말 하나만 바뀌어도 인생 후반전의 무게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천천히 떠올려 봅니다. 오늘 마음을 가장 크게 흔들었던 장면 하나를 골라보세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였을 수도 있고, 괜히 서운해졌던 순간일 수도 있고, 건강과 돈, 미래를 떠올리며 가슴이 답답해졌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장면을 떠올린 뒤 마음속에 작은 표를 하나 그리는 겁니다. 왼쪽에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오른쪽에는 내가 할 수 없는 것, 그리고 그 장면에 얽힌 요소들을 하나씩 올려놓아 보는 겁니다. 상대의 성격, 이미 지나가 버린 말, 나의 나이, 세상 분위기, 다른 사람의 선택 같은 것은 오른쪽으로. 오늘 내가 취할 수 있는 태도, 오늘 내가 고를 수 있는 말, 오늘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기대의 크기, 오늘 내가 선택할 관계의 거리는 왼쪽으로. 그리고 조용히 물어봅니다. 오늘 나는 어느 쪽에 더 많은 마음을 쏟았을까? 대부분의 날에 우리는 통제할 수 없는 오른쪽 칸에 에너지를 거의 다 쏟고서 지쳐버립니다. 그쪽은 깊고 끝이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결론이 나지 않고 아무리 상상해도 확실해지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불안합니다. 이제는 조금씩 균형을 옮겨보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칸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 이건 내가 어쩔 수 없는 자리구나. 여기서 계속 싸우느라 남은 인생을 다 쓰고 싶지는 않다. 왼쪽 칸을 바라보며 이렇게 덧붙입니다. 여기에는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 오늘은 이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해보자. 그 하나가 누군가에게 부드러운 말을 건네는 것일 수도 있고, 내 몸을 향해 고맙다는 말을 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 오랫동안 쌓였던 서운함을 조금 내려놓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과 싸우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이 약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입니다. 싸울 대상을 잘 고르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이미 닫힌 문과 평생 씨름하기보다 지금 열린 문 앞에서 한 걸음 내딛는 사람이 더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과거 앞에서 무너지는 대신 아직 남아있는 오늘의 선택을 붙잡는 이가 더 단단한 사람입니다. 에픽테토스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은 슬픈 일이지만 그 안에서 내 마음을 어떻게 가꿀지는 여전히 내 손 안에 있다. 당신의 인생을 돌아보면 이미 수없이 흔들리면서도 끝내 무너지지 않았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당신은 무엇인가를 선택했습니다. 버티기로, 참고 넘어가기로, 혹은 떠나기로. 그 선택들 덕분에 지금의 당신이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금 더 자신을 믿어도 괜찮습니다. 나는 이미 많은 것을 견뎌온 사람이다. 이 사실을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만드는 건 거창한 설교가 아니라 아주 작은 문장의 반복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다 듣고 나서 잠들기 전 조용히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흔들리지 않는 마음은 모든 것을 붙잡는 데서가 아니라 내려놓아도 되는 것을 알아가는 데서 천천히 시작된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떠올리며 다시 묻는 겁니다. 지금 내가 붙잡고 있는 것 중에 내려놓아도 되는 건 무엇일까? 이 생각들 중에 정말로 내가 바꿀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이 두 질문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조금 덜 흔들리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세상은 앞으로도 계속 흔들릴 것입니다. 관계는 완벽해지지 않을 것이고 몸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흔들림 속에서도 당신에게는 여전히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다. 이 말이 공허한 주문이 아니라 조금씩 현실이 되려면 오늘 당신이 내리는 작은 선택 하나가 필요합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마음을 덜 쓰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마음을 조금 더 쓰겠다고 결심하는 선택. 내 안의 상처를 함부로 방치하지 않고 나를 향해서도 부드러운 말을 건네보겠다는 선택. 오늘 밤 눈을 감기 전에 스스로에게 이렇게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여기까지 온 나 잘 버텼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덜 흔들리는 마음으로 살아보자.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 순간 에픽테토스가 평생 말하고 싶었던 모든 이야기가 이미 당신 안에서 조용히 시작된 것이니까요.